사람의 체온 삼십육 점 오 도. 하지만 유독 냉한 사람이 있죠. 특정 부위가 너무 차가우면 건강에 적신호라는데 체온에 따라 발병하는 병도 다르답니다. 오늘은 모든 질병의 첫 단추가 되는 냉증의 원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본 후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건강의 질이 한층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하늘건강연구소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먼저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증상들이 냉증인지 체크해보는 셀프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성의 경우 생리불순 양이 적고 생리통이 있다. 부종이 있다. 손발저림이 있다. 갑상선 질환이 있다. 손발이 차고 무릎 허리가 시리다. 아랫배가 차다. 두통, 어지럼증이 자주 찾아온다. 특정 부위에 살이 찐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맑고 양이 많은 소변, 묽고 설사 같은 대변이 지속된다. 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고 쉽게 피로하다. 저혈압이 있다. 평소 소화가 잘 안되고 식욕부진이 있다. 다음과 같은 증상에서 세 가지 이상 체크된 분들은 원인 질환이 있다면 그 원인 질환을 찾아 치유해야 합니다. 반면에 특별한 원인 질환이 없다면 생활습관을 교정함으로써 냉증에서 질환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너무 냉합니다. 몸이 너무 냉해서. 큰 병의 원인을 들어보면 대부분 몸이 냉하다, 저체온이다 라고 합니다. 그만큼 체온과 면역력은 밀접한 관계에 있는데요. 일본 니가타 의과대학의 아보도르 교수의 연구에서는 삼십육 도 이하의 저체온인 사람은 혈류 속도도 저하되어 만성통증 질환이 발생하기 쉬우며 류마티스, 암, 알레르기, 위궤양 등 환자의 대부분이 저체온이다 라는 사실을 밝혀내기도 하였습니다. 이 부분을 확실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몸이 차가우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이렇듯 큰 병이 오기 전 가벼운 증상일 때 빨리 치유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몸이 차가우면 나타나는 현상들. 첫 번째, 면역력 저하. 혈액은 사람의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산소, 물과 백혈구 등을 운반하는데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 여러가지 건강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면역기능의 중심이 되는 백혈구는 추위에 약해 체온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힘을 쓸 수 없습니다.
이것을 동양학적으로 보면 보이지 않는 기가 다니는 통로인 경락을 냉기가 막아서 백혈구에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는 것입니다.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곳과 차가워진 부위에 병이 잘 생기게 됩니다. 현대의 삼 대 질병인 암, 심근경색, 뇌졸중도 모두 냉기와 관계가 깊습니다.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기초대사는 십이 퍼센트 떨어지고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집니다. 삼십육 점 오 도를 건강한 때의 체온으로 본다면 삼십오 점 오 도에서는 배설장애가 오며 삼십오 도에서는 암세포가 활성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몸이 차가우면 나타나는 현상들. 두 번째, 특정한 부위의 살찜 현상. 체온이 내려가면 우리 몸속 지방이 체온이 내려간 장기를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 배 또는 장기에 지방의 형태로 달라붙어 살이 찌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반면 체온이 올라가면 보온을 위한 지방이 필요 없어서 자연스럽게 지방이 줄어들게 됩니다. 사람이 추우면 옷을 입고 더우면 옷을 벗듯이 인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체온을 올려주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하늘건강연구소에서 알려드리는 냉증을 해결하는 확실한 방법, 온열 배지압. 동의보감에서는 골이라는 키워드를 팔백구십팔 회나 언급할 정도로 냉증의 재방증상에 관심이 많았으며 치유법에 있어서도 심도 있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인체는 생존을 위해서 먼저 중요한 장부, 뇌, 신장, 폐, 간 등 위주로 먼저 열을 냅니다. 그리고 기운이 남으면 중요하지 않은 기관, 손, 발, 팔, 하체 등에 열을 냅니다. 그런데 기운이 부족하면 중요 장부만 겨우 열을 내고 중요하지 않은 곳엔 전혀 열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냉증을 치유할 때 발이나 손을 따뜻하게 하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몸 전체의 온도를 높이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정리! 냉기로 기혈막힘이 생겨 냉증이 있는 사람은 기혈막힘을 뚫어주는 건강법을 실천해야 해결이 되지만 몸 전체 기운이 약한 사람은 기혈막힘 뚫는 건강법을 실천해도 별로 효과가 없음. 몸 전체 기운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위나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몸속의 냉기 냉증을 빼내려면 기혈막힘을 뚫어주는 건강법을 실천해서 기혈순환이 되도록 해줘야 냉기가 경락을 따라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온열과 뜸으로 인체 경락에 온기열을 넣으면 자연스럽게 몸속의 냉기가 더 확실하게 빨리 빠지게 됩니다. 그럼 열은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랫배입니다. 아랫배 부위는 인체에서 생명력이 결집되어 있는 보일러 역할을 합니다. 집이 따뜻하려면 보일러에 불을 잘 지펴야 하는데 이 불이 약하다면 인체의 여러 장부 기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냉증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아랫배 부위 보일러에 불을 잘 지펴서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냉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냉기 제거를 위해 우선적으로 배지압 온열을 해야 하는 위치는 바로 오행학적으로 몸의 체온을 유지관리하는 장부인 수신장방광 기운 자리입니다. 이곳을 배지압해주면 몸의 냉기를 확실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냉기 제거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수기운 배지압. 왼쪽 그림처럼 수기운의 기혈막힘을 뚫는 배지압 자리인 빨간 점의 신장 자리를 배지압 온열하면 기혈막힘을 강하게 뚫으면서 몸속 냉기 냉증을 없애줍니다. 매우 강력한 지압법이니 꼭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하는 방법으로는 온열, 뜸, 지압의 효과가 있는 배지압 온열이 매우 좋습니다. 냉기 제거에 도움이 되는 방법 두 번째, 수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맛. 수신장방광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짠맛의 음식을 드세요. 신장방광의 기운, 수기운이 약해지면 복부, 특히 아랫배가 차가워지고 유달리 추위를 더 많이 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무리 옷을 따뜻하게 입고 몸을 따뜻하게 한다 해도 보일러 기능을 하는 아랫배가 차갑기 때문에 뜨거운 기운이 몸 전체로 뻗어나가지 못하고 상체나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체는 덥지만 하체는 춥고 몸 전체가 추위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추위의 원인은 아랫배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앞에서 설명드린 배지압 온열과 함께 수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짠맛의 음식을 먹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표적인 짠맛의 음식으로는 콩, 밤, 마, 해조류, 미역, 다시마, 김, 파래, 간장, 된장, 용융소금 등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배지압을 꾸준히 실천하면 만병의 근원이 되는 냉기를 확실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건강의 지름길이라고 했습니다. 몸도 따뜻하게 하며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한다면 질병의 공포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몸을 치유하는 과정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운과 체온을 높여주는 따뜻한 음식이나 식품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곡식 위주의 채식 생식은 우리 몸에 필요한 기운을 충분히 충전시켜주는 최고의 식단입니다.
내 몸의 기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하늘건강나움터 카카오톡 채널로 상담 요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